2로 드론 찍어. 수고.
10 seconds to insertion.
꼈어.
어허, 욕 금지, 욕 금지.
5 seconds to go.
에?
아니, 미쳤나.
알리바이 대.
어디 보자.
애가 죽을 수도 있지 왜 꼽을 줘요.
엥? 뭐야, 쟤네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씨, 여기 맞네. 사이트 바뀌었지.
앞쪽 사이트임, 앞쪽 사이트. 아니,
어, 불탄다, 불탄다. 아니, 뭐야.
근데 진짜 감자 정도 존나.
오!
You must.
내가 라이언을 안 했네.
라이온?
어. 2층 갈 사람.
아! 모찌도 아까 2층에 있었는데. 어!
와우.
One friendly
뭐야?
<laughs> 미친.
operator remaining.
드론 볼래.
잠시만요. 우리 사이트 점령당했거든? 지금 거의?
어,
스케줄 겁나 아파하네.
우리 왜 다 2층에 있어?
쫓겨나서.
아마로 거기 타고 거기.
Friendly last operators to locate a bomb.
웃어요. 웃어봐요.
웃어봐요.
쟤네도 2층에.
어,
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고, 좆됐다, 야.
와, 씨.
You located a bomb. The defuser is secured.
왜?
했는데
Cover the
<laughs> 미친.
디퓨저가.
friendly last operator
존나
모찌가 귀여워.
standing.
양쪽에.
You're out of time.
그 다음에 클래시하고 아루니.
야?
아니, 아론이를 왜 이렇게 좋아해요?
어!
<laughs>
에? 저거 사악한
아니.
Drone has located a bomb.
웃음소리 뭐지? 내 거 보는 사람 죽여버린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봐야지.
저걸까봐 바로 도망쳐.
안 돼!
음,
없네.
못 찾는다, 못 찾는다.
말핑을 찍어볼까요?
아! 안 돼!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요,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봐.
들어가자마자 밴딧이랑 눈 마주쳤어.
못 찾는데?
여기, 여기.
진짜로?
여기, 여기. 바보야, 여기.
계속 계속 보고 있어. 계속 보고, 계속 보고 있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어?
엥?
possession.
봤는데요?
윤영아. 계속 보고 있으라고 했지?
아니, 봤어.
보기만 함.
야!
15 seconds remaining. 10 seconds.
어?
아니. 이.
5 seconds. Bomb has been located.
아, 에반데?
You have dropped.
흘리네.
이거 좀 도와주실 분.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어휴, 저 새끼.
10 seconds.
피자 왜 1층?
5 seconds.
1층 어떻게 내려가?
아, 이거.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야, 이거 터치하면 그냥 여기서 뛰어내리자, 우리.
와,
<laughs>
시원하다.
OpFor found a bomb.
<laughs>
You must.
오, 여기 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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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게.
Real 재민이 왔음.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나 쏠 뻔했잖아, 이놈아.
사이트 빔, 사이트 빔, 사이트 빔. 딱 보고 감았죠.
어?
와.
이야.
야.
어떻게 알았노?
뭔 소리야? 쏜다? 나오면 쏜다?
<laughs>
헤헤.
그거 샷건이라서 근거리로 째야 돼.
이쪽, 노마들, 카본팽.
다리?
<laughs> 너무 근거리인데?
<laughs> 뭐야?
개많아, 개많아.
다 죽었어. 뭐야?
민지 좀 멀었다.
아!
아, 민지야, 없어져.
살려줘요!
<laughs> 앉아, 앉아, 씨, 씨. 앉아, 앉아.
아, 이거 자꾸 앞에서 가리니까
민지 왜 자꾸
가!
쓸 수가 없어.
죽여, 죽여. 안 돼, 안 돼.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죽여, 죽여.
어? 한 명 밟았다.
두 명 말고 두 명.
어, 뭐야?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개웃기다.
개많아, 미친.
eliminated.
안 넘네.
Drone has located a bomb.
엄마, 민지야.
아.
에?
나 좀 봐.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에이.
민지야.
뉴비 드론을, 설마.
눌러, 누르라고.
후.
좌클릭.
에이, 설마.
아, 후. 민지야, 내 특능이 뭔지 알아?
아,
10 seconds to insertion.
뭔데?
5 seconds before insertion.
진짜 쓰레기다.
고살 거야!
알려줬네, 알려줬네.
쓰레기도 저런 쓰레기가 없구만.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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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민지야, 따라와.
아, 뉴비 드론 맛있다.
아! 아!
야, 이번에 더치 쓰니까 조심해.
뭐, 민지 먹혔나?
어, 몰라, 어떤, 뭐가 나한테 뛰어들었어.
어씨. 어, 너 먹어, 너, 뭐지?
<laughs> 뛰어들었대.
뭐지 있음, 뭐지?
10 seconds to insertion.
패스. 아이씨, 누가 밀어, 이씨.
비질도 있다. 아닌데? 비질이 아니구나.
이게
5 seconds before insertion.
구나.
돌았나.
에.
들어, 들어.
거기로 드론 알려줘.
어.
<laughs> 바로 들켰.
안 된다니까요. <laughs>
에이?
뿅망치 집어넣어.
에이?
<laughs> 한 방울 집어넣어.
에이?
쏜다.
에이?
<laughs> 쏠 거야.
어이?
어, 뭐야? 뭐야?
나한테 성당 먹여봐.
어, 진짜?
막 손으로 눈 가리지.
어, 왜 안 돼? 왜 안 돼? <laughs>
팀킬은 안 된다고. 에이?
아, 죄송해요.
<laughs> 에이?
죄송해요.
<laughs> 아, 살벌해. 죄송해요. <laughs>
어라?
이게 뭐지?
여기다가 붙여봐.
아하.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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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laughs> 어, 우클릭 누르면 아니야? 아, 아니구나.
한 번 더 누르면은 터지는데 가까이 있으면 죽어라?
아, 잠깐.
어라?
<laughs> 어라?
어라라.
어, 이상하다. 아, 얘를 G키를 한 번 더 누르라고.
응.
어. 뭐, 두 명이 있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laughs>
어머.
바로 나무로
어머, 어머.
에? <laughs>
어머나?
어머, 이게 무슨 일이지?
어라? 밈치야.
<laughs>
엥?
아!
바로 한번 그 다음에 하나 하고.
<laughs> 어, 저기요. <laughs> 저기요.
더 떨어졌거나.
어?
어, 잠깐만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아니, 이걸 잡았네. 임지야.
<laughs> 어, 너. 아야! 아! 어, 개 아파. <laughs>
개웃기네. 아주 비명 소리가 난무를 하는구나.
이건 존잘? 어, 뭐야, 터졌.
어, 뭐야?
에?
뭐야? 내가 안 했다?
진짜 신고한다.
나 아니다.
트위치가 있네.
누가 트위치야?
너 임마.
아, 나야?
왜 연기가 나온대, 문에서.
꼭대기요?
10 seconds.
1층인 것 같... 야,
1층 아까 없었는데.
어, 나. 갑자기
아! 뭐야?
온다.
아니, 선생님?
아니, 아다리.
고의적 팀원 선생님?
<laughs> 아, 팀킬이야?
에. <laughs>
아, 폭탄 해제 장비 내가 갖고 있어도 되는 거야?
그럼.
<laughs> 내가 해제당하면 어떡해.
한 번만 안 나가면 돼.
<laughs> 야, 오지 마세요. <laughs>
방패표.
오지 마시라고!
오, 미친 오릭스다.
아! <laughs>
거기 룩 바로 밑에.
밑에야?
왼쪽.
10 seconds left.
아, 없었다, 없었다. 아씨, 갔네. 갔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내려갔나 안
5 seconds left.
어이?
아! 못했어.
민지야.
에?
여기 위에 보면은 뚫려 있잖아.
비켜.
아이씨.
어, <laughs> 진짜. 아, 뭐야?
그래서 여기서 돌아다니면은 죽어.
아! 잠깐 누가 때렸어.
그거 어디야?
브레타님.
응?
가슴방 예상해봅니다.
어, 또 밖으로 나왔어.
아,
그 노란불이 좀 거슬리네요, 노란불이.
거침없는 드라이버.
아, 그래요?
빠는 아니고.
꺼드릴게요.
아유, 좋아요, 좋아요. 아, 아주 좋습니다. 살려드리겠습니다, 이번만.
지하야?
일단, 일단, 일단.
뭐야.
야, 잡았다, 아이스.
잡으라고?
직작에 있어. 어, 에이,
아! <laughs> 방패가 되었다.
Reloading ammo.
노크 있어!
<laughs> 웃기네.
<laughs>
<laughs> 돌아오지 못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하나도 못 던졌어.
Remember, remember, remember snowman.
아.
아, 이게 왜 안 맞는데. 억울하다고.
아니, 진짜. 떡대 신고함.
아!
15 seconds left.
물음표 올라왔죠?
10 seconds left.
술래잡기 온. 어?
왜?
You're out of time.
<gasps> 뭐라고? R2비트가
Last stop standing.
<laughs>
얘는 좀 더 더러운데?
아야, 누가 날 <laughs>
어이?
10 seconds to insertion.
던졌는데.
어이? 못 본 척 하는데? 가지마, 가지마.
5 seconds to insertion.
이양물곰.
못 본 척이 아니라 진짜 못 본 거였죠?
Green light on hostage.
자, 저거를 수류탄으로 뚫을 수 있을지. 어, 아니야, 우리의 애쉬가 있으니까. 여기 뚫어주세요.
네.
어?
아!
어, 어라.
진짜로 죽었는데?
그냥 뚫렸는디?
어, 어라.
<laughs> 혹시 뚫어버린다는 게.
어, 아, 안 돼.
네?
아로니? 아로니 있어.
번.
아로니?
카판도 있고, 아!
아, PTSD! <laughs> 아로니 얘기만 나오면 PTSD가.
네.
아씨, 못 봐, 씨, 못 빼기 너무 힘들어요.
전부 다 여기 연다.
아!
어머?
아니, 다른 사람 열렸나 본데?
아로니가 <laughs> 계단에 있어요.
잠깐 무서워요.
아, 뒤에서 했어요.
그 녀석이 올지도 몰라.
그 녀석이었다. <laughs>
그렇다면 그 녀석을 잡으러 갑니다. 어이! 어씨!
The defuser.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대로 이 새끼야.
내가 막고 있어, 내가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어디? 아!
Bomb defusion initiated.
안 막아줬는데.
Protect the defuser.
어?
아, 벽 뚫어가지고.
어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님들?
와, 이거 사이를 막.
이거 됨, 이거 됨, 이거 됨, 이거 됨. 충분함, 충분함.
아!
하지 마.
충분하지 않죠? 리볼버라서.
금콤 먼저 때렸으면 이겼다.
아니, 리볼버 총알이 안 날라감.
Defuser was disabled.
네.
신고함.
Mission failed.
말이 됨?
<laughs>
신고함.
저총 아이언 사이트 좋아.
아니,
아싸, 죽였다.
Last operator standing.
근데 반응 속도가 아니라 문은 조금 에바임.
이거 누가 여기 쳐놨어, 이거. 여기까지 치는 게 어딨어서.
예. 어머나, 어머나.
아! 아, 아, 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수고하셨고요.
Mission failure.
다음 휴가 때 만나요.